일단 가. 반대주기. 머리 돌려드릴게요. 일단 가. 반대주기. 혹시 모르니까 봐요.
정.
바위 각성. 낙하해서 충해주세요. 상인탄 후 뒤로 가시면 돼요. 단청무. 빵 하고 나오세요. 빵 하고. 보이세요? 걸린 사람만 넘어가시는 거예요. 보세요. 갑니다. 쭈영님. 단청무. 쭈영님 일어나셔도 돼요, 이제. 성문만. 낙하해서 충해드세요. 들어가실 분들은 들어가세요. 적수들만 나와 계시면 돼요. 머리 돌려드릴게요. 아직 안 나왔으니까.
네.
담당자.
구밀복검. 쌍엘님부터 시작이에요. 파파님. 호범님은 쌍엘님 보시고 올려주세요. 비오진. 비오진하고 철벽 같이 올려주세요.
철이 없어.
네, 그럼 비오진에도 올려주세요. 피 드세요, 피.
생수 올렸어.
낙하해수 아파요. 피 만피. 상이타로 뒤에서 뒤로 빠지시고. 다시 힐. 간청무 나왔어요.
네.
자, 걸린 사람만 빵 하고 나오세요. 맞았으니까 갈게요, 그냥. 피 올려주시고 걸린 사람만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다음. 라떼님.
친구가 거야.
간청무. DP 되면, 덕수님 DP 되면 DP 좀 올려주세요.
풍하고 친구 같아.
네. 다행히 신속이 들어오고 죽으셨네. 아, 죽으면서 신속 올려주셨구나.
낙하였어.
낙하에서 승해 드세요.
네.
한 대. 머리 돌려드릴게요. 아, 네, 걸릴 것 같아요. 간청무. 걸릴 것 같아요. 이간질.
안정.
다행히 안 걸렸다. 오, 도로쿠.
의미로.
도밀, 쌍엘님. 신이 참가 올려주세요. 참가 올리시고, 자체 신속 되면 자체 신속 올리세요. 만피 계속 유지해야 돼요.
낙하였어.
터지고, 피 드세요. 또, 터집니다. 요거, 여기서 죽어요. 만피 채우세요.
창님, 치우님 창님.
상육탄으로 피하시고,
피하세요, 피하세요, 창님. 세 개, 둘,
잘한다. 잘한다.
간청무,
청무,
광, 피치,
빵.
하나, 다 왔네. 둘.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일어나셔도 돼요, 주영님.
고생하셨어요.
고생들 하셨어요.
아, 세폭 한번 터져서 잡았네. 아, 이간질에 죽을 거였는데 원래.
그 아까 그 넘어가실 때 이간질은 왜 걸리는 거예요?
요게 몹이 있잖아요.
예예예.
얘가 나와 있을 때는 제가 가만히 있다가 단체로 넘어가거든요.
예. 예.
근데 제가 딱 넘어왔는데 얘가 켜진 거야. 그럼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내가 다시 들어갔다가 갈게 그러면은 엇박자 나서 죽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내가 그냥 엄청 붙은 상태에서 누구 누구 찍고서 내가 저기 어디나 그 도참을 계속 눌렀더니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예. 아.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뭐 거지예요?
검성님, 검성님, 검성님,
네, 거진 것 같은데요?
거지예요.
검성님? 가셨다. 아이고.
네?
아, 저기, 이거,
잘 안 들려요. 그 호범님께 아까부터 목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제가.
아, 탱자리가 어디예요? 여기 선 있는 데예요?
저 파티 좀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파티. 탱자리요?
예.
여기요. 여기서 26m.
아, 거기 딱 서서 26m?
26m인데 할빵 땡기는데 한번 땡겨갈 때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올 때쯤 뒤로 한 파 딱 더 하면은 얘가 여기 딱 여기 걸쳐요.
예.
얘한테.
아, 감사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음.